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브러시 안에 있는 rigging을 이용해서 캐릭터의 자세를 잡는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강쌤의 지브러시 고수되기 강의, 그래서 지브러시 이용한 rigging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좀 뻘쭘하네요. 자, 그래서 맥스가 아니라 지브러시로 잠깐 가보죠. 자, 지브러시 가보면 제가 이렇게 지금 꺼내놨어요. 이거는 뭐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지브러시 안에 있는 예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자, 얘를 가지고 한번 자세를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얘를 이렇게 놓으면요, 여기 보면 여러분 subtool을 가보세요. Subtool 가보시면 얘네들 이렇게 돼 있죠. 자, 다 눈을 끄고요. 나머지 것들 눈을 끄고 얘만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뭐 얘네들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저는 그렇게 하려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세를 잡고요. 자, 여기 tool을 가보면 Z-sphere 있죠. 자, Z-sphere를 자, 지금 캐릭터 몸통 쪽에다 놓을 건데 좀 사이즈가 너무 큰 관계로 자, 스케일에서 좀 줄여주시고요. 이 정도. 아까 전에 우리 캐릭터 있던 그 몸통 중간에다가 거기에 크게 맞게 골반 정도 될 거니까요. 골반 정도 될 거니까 이렇게 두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자, 여기 밑으로 가보면 rigging이라고 있죠. 그죠? Rigging이라고 있죠? Rigging에서 눌러서 Select Mesh 있죠? Select Mesh를 자, 지금 우리 캐릭터니까 여기 요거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렇게 들어왔죠. 오케이. 자, 좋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draw mode로 가서 여러분 X를 눌러서 X를 누르지 않으면 이게 한쪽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X를 눌러서 draw mode에서 다리를 이렇게 그려주고, 자, move로 가서 요거 잡고 빼주고, 그죠? 그래서 옆으로 봐서 약간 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 자, 그 상태에서 또 한번 draw, 자, 또 이쪽에 걸 그려주고, 지금 약간 좀 제가 약간 틀어졌죠? 위쪽에 게. 자, 틀어주고, 얘도 이렇게 맞춰주고, 얘도 이렇게 해주고. 자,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draw mode로 이렇게 그려줘서, 뭐 어떻게 그리든 그건 자기 자유니까요. 자, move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Move로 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자, 어떻게 그리든지는 우리 자유입니다.
자, 최대한 몸의 형태 맞게 그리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사실 여기는 필요 없는데 뭐 그냥 두기로 하죠. 자, 그래도 여기다 요렇게 맞추고, 근데 저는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뭐 굳이 뭐 여기 뼈 얘가 관절이 여기 없다고 해도 이렇게 해서 자세를 맞춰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또 한번 draw로 이렇게 그려주고, 자, move로 가서 얘를 잡아서 이렇게 빼주고, 오케이. 자, 이렇게 됐죠. 자, 좀 자세를 좀 잡아볼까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자, 얘도 여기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오케이, 됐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제가 뭐랄까, 지금 이렇게 뼈를 만들었잖아요. 뼈를 만들었으면 얘를 움직여 볼게요. 지금은 얘를 움직여도 형태는 움직이지 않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rigging에 보면은 지금 bind mesh라고 돼 있죠. 자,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이제 얘네도 움직이면은 와우, 그죠, 여러분? 움직이죠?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요렇게 말고 정상적으로 위치, 아니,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자세 이렇게 바꿨잖아요. 자세를 바꾸면 얘가 지금 바꾼 자세가 정상적으로 보이려고 한다면, 자, Adaptive Skin 가서 preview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지금 좀 웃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rigging을 해줄 수가 있어서 지금 여기서 이제 다시 preview 꺼주고, 자, 다시, 아이고, sorry. 여기서 move로 자세 좀 움직이고, 그죠? 움직이고, 여기서 이제 rigging에서 bind mesh 잠깐 꺼주고, 이 상태에서 또 draw 해서 여기서 뭐 이렇게 몸 윗부분을 좀 그려준다든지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 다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bind mesh, rigging에서 bind mesh를 이용한 형태 잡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잘 모르시면은 여러분, 제 유튜브 동영상 밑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